오늘은 스승의 날이기도 하고 스승의 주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미풍양속 가운데 하나가 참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그런 노래를 부르며 스승들을 높이고 교사들을 존중히 여겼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들로 말미암아 스승의 날이 많이 퇴색이 되어지고 스승을 스승으로 귀하게 여기지 않는 참 잘못된 풍토가 되어진 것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나를 가르치고 지도하는 스승이라고 하는 분을 떠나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승을 잘못 만났을 경우에는 인생이 삐뚤어지고 비참해집니다. 여러분, 스승 가운데서도 특별히 영적인 스승이 있습니다. 종교적인 스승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적인 영적인 짝퉁 스승, 가짜 스승을 만나면요, 개인의 영혼이 피폐해지고 가정이 붕괴되어지고 그러면서 마침내는 멸망의 자리로 빠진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종종 사람들이 그럽니다. 기독교는 왜 이렇게 저기 뭐냐 교파도 많고 이단도 많냐. 여러분, 교파가 많은 것은 다양성이 있는 거고 이단이 많이 있는 것은요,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짝퉁이 많은 것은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짝퉁 가운데서도 기독교를 흉내내는 짝퉁 종교, 이단에 빠지는 것은 항상 우리가 살펴보고 조심하고 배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외치지 않으면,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이단들이, 악한 영들이 어떻게든지 믿는 자도 할 수만 있으면 미혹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조심하자 이단, 멀리하자 이단, 배척하자 이단. 아멘입니까? 뭐가 이단입니까? 아이고, 저쪽에서 온 선교사님이 계셔. 신통방통한 성경 교사가 있어 하면서 말이죠, 개인적으로 성경 공부하자고 그러고 교회 앞에 알리지 말라고 하는 거, 그건 위험한 이단이에요. 또 기도원도 여러분 요즘은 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기도원 잘못 다니다가 망조 들린 사람 내가 몇 사람 봤어요. 근데 가려고 하면요, 물어보세요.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능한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분들의 영혼의 건강과 가정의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성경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들에게 말이죠, 몇 종류의 스승이 있어요. 첫째는요, 집안의 부모가 스승입니다. 그렇죠? 어머니, 아버지가 스승이에요. 스승은 뭡니까? 가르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부모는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니시죠. 아니죠. 필연적인 거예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좋은 부모 밑에서는 좋은 것을 보고 듣고 자라납니다. 나쁜 부모 밑에서는 나쁜 것을 보고 듣고 자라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흔히 하는 말로 교육적으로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녀, 나쁜 부모 밑에 나쁜 자녀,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니더라고요. 좋은 부모 밑에 나쁜 자녀들도 의외로 있어요. 아니, 쟤네 부모들은 말이지 저렇게 착실하고 성실한데 열심히 사는데 왜 애들은 그 모양이야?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자녀 교육은 아무도 큰 소리를 못 치겠어요. 여러분, 다윗은 말이죠, 아들을 낳았는데 압살롬이란 아들, 압살롬은 말이죠, 어느 정도 잘생겼느냐? 송중기의 백 배 정도 잘생겼습니다. 에? 송중기의 백 배. 그런데 그 압살롬은 어땠습니까? 아버지 그 잘생긴 외모와 지식과 권력을 가지고 아버지 가슴에 칼을 들이밀고 배신을 일삼다가 나중에는 비참하게 죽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말이죠, 솔직히 얘기해서 성경을 보면 좋은 부모가 아니었어요. 아버지는 아들 취급도 안 했어요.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다윗의 아버지는요. 그런데 다윗은 끝까지 자기 부모를 잘 봉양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 자리에는 부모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격이나 신앙이나 생활에 있어서 아, 나는 우리 아빠 따라가고 싶어, 엄마 따라가고 싶어, 아빠와 같은 남편, 엄마와 같은 아내 얻고 싶은 그런 충동을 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이런 말을 들을 때 가슴 아파요. 나는 우리 아빠가 거지같이 방탕하게 살기 때문에 시집 안 갈 거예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죠. 그러면 안 되죠. 하지만 여러분 또 이거 하셔야 돼요. 선악이 개호사라고 선과 악이 다 나에게 스승이다. 좋은 부모 밑에서는 좋은 것을 보고 듣고 배우지만 나쁜 부모 있어요. 술 먹고 방탕하고 말 거칠게 하고 폭언과 폭행을 일삼고 밥 먹다가 밥상 걷어차는 나쁜 아빠. 나빠.
또 엄마는 말이죠, 집안에 들어가면 항상 쓰레기가 충만해. 맨날 싸돌아다니고 구경 다니고 친구들 만나러 다니라고 집안이 말이죠, 더럽기가 짝이 없어요. 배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뭘 배웁니까? 나는 저런 부모 되지 말아야지. 저런 아빠 되지 말아야지. 저런 엄마 되지 말아야지. 이게 뭐예요? 이게 선악이 교사라는 거죠. 선과 악이 다 나에게 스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뭐예요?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으면요, 이런 것들을 잘 교육받고 지도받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학교의 교사가 스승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말이죠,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를 다니면서 대부분의 가장 중요한 시간을 학교에서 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 물론 성품이 좋고 열심히고 실력 있는 좋은 교사들도 계세요. 그러나 또 그렇지 못한 교사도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야 됩니까? 교사와 가까워지는 것을 가르쳐야 돼요. 교사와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교사에게, 선생님에게 인사를 잘하는 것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여러분, 인사를 잘하면요, 호감을 갖게 되어 있어요. 만날 때마다 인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사를 갖다가 존중여기고 받드는 소위 교사의, 스승의 권위를 소중히 여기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 가운데 하나가 유태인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현재도 유태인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학자들이 분석을 해보면요, 유태인들이 한국 사람보다 머리가 나쁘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이란 상은 휩쓸고 있거든요. 근데 유태인들이랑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유학을 가면요, 유태인들은 권위와 친밀한 것을 부모로부터 배운다고 합니다. 교수한테 찾아가서 인사하고 물어보고 질문 많이 하고 어? 예를, 예, 예우를 갖춰서 교수를 대하는 것을 가르쳐 준대요. 교수하고 친밀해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 학생들은요, 교수가 가까이 오면 도망가. 가, 가능한 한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아요. 교수가 밥 먹으면 말이죠, 쫓아가서 아유 교수님 오셨어요, 같이 식사하고 그래야 되는데 도망가고 교수가 부르면 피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공부가 어려운 거예요. 공부가 가까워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교수하고 학생하고 가까워져 보세요. 똑같은 점수라도 플러스를 누구한테 주겠어요? 자기를 존중히 여기고 받들어주는 교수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이죠, 교사들을, 교수를, 스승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과 태도를 갖도록 여러분 가르쳐야 됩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집안에 들어오는 학습지 교사라도, 피아노 선생님이라도, 태권도 선생님이라도 어쨌든지 간에 어느 곳에 가서 여러분의 자녀를 가르치는 교사다, 선생님이다 하면 깍듯이 예의를 갖추고 인사하고 그래야 됩니다. 학습지 교사 선생님이 여러분 집안을 방문했어도요, 선생님이 나갈 때는 부모가 같이 나가서 인사하고 그 가르치는 교사의 권위를 소중히 여길 때 아이가 어떻게 됩니까? 학습이 잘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인생의 스승입니까? 선배입니까? 여러분에게 뭔가 가르쳐 줍니까? 권위를 소중히 여기세요. 그럼 자기도 언젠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위를 소중히 여김을 받게 됩니다. 권위를 무시해버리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기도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영적인 행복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스승들에게 그냥 우리 아이를 잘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지 말고 좀 정성스럽게 문장을 써가지고, 선생님, 우리 아이들을 우리 아이가 이러고 저러고 한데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럼 다른 사람은 기억이 안 나도 그런 사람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스승의 권위를 소중히 여기고 가르침에 대해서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것이 말이죠, 자녀들에게 형통한 배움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생님들에게 좋은 감사의 문자를 보내고 뇌물이 아닌 선물의 성격을 가지고 조그맣게 뭐라도 감사 표시를 하세요. 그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목사가 스승입니다. 여러분, 뭐 제가 저를 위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행복을 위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부모가 내 집안의 스승이었죠. 자녀들이 학교 가서 교사가 스승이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게 바로 목사입니다. 그런데 목사의 영적인 권위를 우습게 여기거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신앙이 절대 성장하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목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갈등만 야기되고 불편해 보세요. 믿음이 자라나겠어요? 저는요, 제가 지난 세월을 이렇게 가만히 되돌아볼 때 어려서부터 저에게 영적인 스승이었던 목사님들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았어요. A라고 하는 목사님은요, 아주 철저한 근본주의 보수 신앙인이셨어요. 절대 말이죠, 이 세속적인 걸 용납을 안 합니다. 주일날 애들이 고무줄하면 고무줄을 끊어오고 말이죠, 교인들이 혹시라도 장보고 오면요, 주일날 쳐서 없애버려요, 그냥. 그래서 그 목사님이 얼마나 보수적인지, 나는, 어, 나는 말이죠, 알짜가 중요해, 알짜가 중요해, 쭉정이는 필요 없어 하면서 말이죠, 뭐 조금만 잘못하면 이 목사님이 자르는 은사가 있어요. 자르는 은사.
교인들 떨어져 나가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세요. 근데 말이죠, 너무 철저하다 보니까는 정말 교인들이 못 배겨 나가고, 그리고 그 목사님은 저의 어린 시절에 받은 인상은 너무 흑백 논리가 분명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융통성이 없어요. 융통성이. 참 마음이 답답했어요. 항상 정죄의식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말이죠, 또 B라는 목사님을 만났는데 이 B라는 목사님은 너무 능글능글한 거예요. 능글능글한데 말이죠, 속이 상한 건 목사님이 제가 볼 때에, 어린 시절에 제가 볼 때도 설교 준비를 안 해. 설교 준비 노트를 가지고 말이죠, 옛날에 써, 써먹었던 거 노란 그 공책 있잖아요. 초등학생들이 썼던 그 노트에다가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설교 본문 줄로 칠까봐 또 손가락으로 이렇게 짚어가면서 하시더라고. 해도 해도 너무하셨어. 또 연말이 되면 말이죠, 회계장로님한테 꼭 돈을 빌려달라고 그래. 뭐 나 돈 떨어졌으니까 내년에 인상시켜 주셔라고 하는 간접적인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아, 참 저런 분은 정말 목사님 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속상함을 가져다 줬어요. 그러다가 C라는 목사님을 만났어요. 어머나, 이 목사님은 잘생기고 설교도 잘하고 말이죠, 사람 동원하는 능력도 있고 지방에서 올라오면 전부 다 그 교회로 끌어모으고 말이죠, 삽시간에 교회가 부흥을 하고 막 얼마나 교회가 활기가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만 성 스캔들로, 성추행 사건으로 그냥 몰락하고 말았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제 마음속에는 열망이 있었어요. 하나님, 나도요, 내 평생에 제가 본받고 따를 수 있는 예수님 다음으로 좋은 스승 좀 만나게 해주시하다가 드디어 고 옥한흠 목사님을 만난 겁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 밑에서 제가 십여 년 동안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제 인생에, 제 목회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셨어요. 건강한 목회가 무엇인지, 칭찬받는 목회가 무엇인지, 균형 잡힌 목회가 무엇인지. 그래서 저는 항상 목사님 밑에 있으면서 하나님, 저는 말이죠, 제가 언젠가 교회를 개척하거나 교회를 하게 되면 우리 옥한흠 목사님과 같은 그런 스타일의 목회를 하고 싶어요. 저는 권위와 굉장히 친했어요. 목 사람들이, 교역자들도 말이죠, 어디 식사하러 가면은 담임 목사 앞에 안 앉으려고 그래요. 우리 교인들도 그래. 식사하러 가자면 꼭 내 앞에 안 앉으려고 그래. 예? 항상 외로워요. 근데 저는 안 그랬어요. 항상 목사님 옆에 가서 식사하고 질문하고 물어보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목회를 정말 은혜스러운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요, 제 목회가 하는 가운데 하나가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입니다. 우리 오월달 성감성 있죠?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여러분, 저는요, 제가 저 자신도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모습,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미련해가지고 손가락질 받지 않고 위기를 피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뱀 같은 지혜. 아, 어쩌면 사람이 저렇게 지혜로울까? 어쩌면 사람이 저렇게 순결할까? 그렇게 평가와 인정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목사는 어떤 목사가 되어야 될까요? 오늘 성경 본문 가운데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다시 보실까요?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요, 자기 자신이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믿음과 진리 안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잘 가르치는 그런 스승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주 전부터 평일 새가족반을 인도하고 있어요. 아, 새가족반에 들어갔더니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분들, 성경도 못 찾는 분들, 진짜 생짜배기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왜 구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는지, 믿음이란 무엇인지를 이렇게 가르칠 때, 가르치고 나서 그렇게 감격스럽고 기쁘더라고요. 이야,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나는 평생 이런 새가족들에게는 늘 기독교의 기본적인 진리를 가르치고 전했으면 좋겠다. 그런 기쁨이 정말 충만하고 행복한 시간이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목사인 오주환 목사가 한눈 팔지 않고 믿음과 진리 안에서 여러분들을 의롭고 옳은 길로, 좁은 문을 열고 좁은 길 들어가서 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인도하는 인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요, 교회 안에 순장들이 스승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소그룹이 있어요. 다락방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소그룹의 리더들, 여러분들 이분들을 존중히 여기시고 사랑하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소그룹 리더들은요, 말씀을 가지고 그 소그룹을 지도하고 가르칠 뿐만 아니라 때로는 목사 이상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봐주고 잘 섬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아직도 소그룹의 다락방에 들어가지 않은 분들 들어오세요. 이 소그룹을 통해서 영적인 유익과 믿음의 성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싫어요, 귀찮아요, 나 혼자 알아서 다닐 거예요. 외롭기 짝이 없습니다.
외롭게 짝이 없어요. 여러분, 신앙 안에 아름다운 사회생활을 하셔야 돼요. 혼자 다니는 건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같이 어울려서 배우고 이 영적인 소그룹 리더인 순장들을 귀하게 여기세요. 다섯 번째로는 교회의 교사가 스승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교회의 교사가 스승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주일학교 한 칠백 명 정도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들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단순 논리로, 경제 논리로 아, 우리 애기들이 뭐 교회 가서 배우는 게 뭐가 있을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학원이나 학교에 가면요, 실제적으로 성적과 관계된 교육을 받지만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배워가고 믿음의 눈을 뜨게 되고 세계적인 안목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사들은 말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좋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하고 힘써야 될 것입니다. 정태기 박사의 내면 세계의 치유라는 책이 있습니다. 정태기 박사는 말이죠, 이 상담 사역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말이죠, 시카고에서 유학할 때 한인교회 어린이부를 맡아서 그 섬겼어요. 근데 처음에는 팔십 명을 맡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떨어져요. 팔십 명에서 삼십 명으로까지 떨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잘못하면 쫓겨날 것 같아요. 아, 도대체 우리 교회 나왔던 애들이 전부 떨어져서 어디로 가는가 했더니 말이죠, 아니 한국 애들이 미국인 교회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니네들 말이지 우리 교회 와서라도 한국말 쓰고 아 또 내 지도를 받아야지 딴 데로 가냐 했더니 아 저쪽 교회가 너무너무 좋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좋다는 교회를 쫓아서 가봤더니 어떤 교회였느냐, 해몬드 침례교회였어요. 아, 애들이 그렇게 많은 거에서 뭔 놈의 애들이 많은가 그거 물어봤어요. 도대체 이 교회는, 해몬드 침례교회는 몇 명이나 모입니까 했더니 주일학교만 삼만 삼천칠백 명이었어요. 세계에서 제일 큰 주일학교였어요. 아, 교인들은 천사백 명밖에 안 되는데 주일학교가 약 삼만 사천 명이 되는 거예요. 와, 기가 죽는 거예요. 기가 죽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이 교회의 부흥의 비결이 뭔가, 누가 이렇게 부흥을 시켰는가 봤더니 거기에 제니라고 하는 여선생님이 계셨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백사십 명밖에 안, 안 모였었는데 이 제니라고 하는 여선생님의 헌신과 수고 때문에 주일학교가 이렇게 부흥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태기 박사는 이 제니 선생님을 만나길 원했어요. 제니 선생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 애들 봐요. 이 애들, 애들 섬기느라고 시간이 안 돼요. 아니에요. 난 제니 선생님 만나지 않으면 쫓겨나요. 쫓겨나. 좀 만나게 해주세요. 시간이 없는데요. 기다리셔야 되는데요. 네, 다 주일학교 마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앉아서 정태기 박사가 교회 문 입구에 말이죠, 제니 선생이 시간이 날 때까지 앉아서 기다렸어요. 그러면서 말이 마음속에 상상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제니 선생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얼마나 카리스마가 있고 얼마나 영빨이 있고 얼마나 멋지게 생겼으면 이렇게 많이 아이들을 끌어모을까? 막 궁금증, 호기심, 기대감으로 말이죠, 앉아 있어요. 드디어 일이 다 마친 다음에 어떤 선생님이 오는 거예요. 혹시 누가 제니 찾으셨어요? 예, 제가 찾았습니다. 제가 제니입니다. 네? 보고서 기절할 뻔했대요. 자기가 태어나서 이렇게 못생긴 여자 선생님은 태어나서 처음 봤대. 이 정태기 박사 표현대로 도람, 드럼통으로 생겼고 얼굴은 말이죠, 전혀 전혀 안 생긴 거예요. 근데 이 제니 선생이 정태기 박사를 보자마자 첫 일성이 뭔지 아세요? 아이고, 제가 못생겨서 놀랬죠. 자기 입으로 그러더래. 내가 못생겨서 놀랬죠. <laughs> 그건 사실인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주일학교가 부흥될 수 있었습니까? 했더니 제니 선생이 하는 말이, 그것은 제가 못생겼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못생긴 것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제니가 간증을 하더랍니다. 저는요, 제가 아무리 거울을 쳐다봐도요, 아무리 이쁜 데를 찾아봐도 전혀 이쁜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십 대 때 제 못생긴 얼굴과 몸매 때문에 삶의 의욕을 잃고 자살을 시도했는데 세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다 실패를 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대학생 선교회에서 저에 대한 관심을 계속 가져왔었답니다. 쟤는 말이죠, 저 젊은 애는 지 못생긴 것 때문에 자살할 것 같아. 그래서 저를 위해서, 제 영혼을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네다섯 명이 기도해 주더니 어느 날 찾아와서 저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고, 저는 그 복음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답니다. 그리고 그 구원에 대한 감격 때문에 견딜 수 없어서 찾아간 교회가 해몬드 침례교회였고, 그 교회 가서 저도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자리가 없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봉사하고 싶습니다. 누가 뭐라고 그랬더니 유치부를 맡겨주더랍니다. 유치부 여덟 명 아이들. 그런데 말이죠, 유치부 아이들은 선생님이 예쁜지 미운지 개념이 없더래요. 어? 뭐 하면 잘해주면 좋아하더래요. 그래서 아이들을 사랑하고 말이죠, 아이들을 열정적으로 지도해주고 관심을 가지니까 마치 강아지가 쫓아다니는 것처럼 선생님이 가는 데를 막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니는 항상 그런 생각을 했대요.
그런 항상 기도를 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마음을 끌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까요? 항상 그 기도만 했대요. 그러면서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메모하고, 쇼핑 가다가도 길 가다가도 어디 가다가도 말이죠, 떠오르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막 써가지고 이것을 아이들에게 접목시켰더니 이렇게 주일학교가 부흥되었노라면서 이 제니가 자기가 쓴 그 메모 노트를 갖다 이렇게 보여주더라 합니다. 결국은 뭡니까? 열정과 사랑이더라 이거죠. 우리 인생도 그러지 않습니까? 열정과 사랑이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 교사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니만큼 못생긴 분은 안 계세요. 문제는 뭡니까? 열정이고 사랑이죠. 여섯 번째로는 교회의 전도자가 스승이 됩니다. 여러분, 내가 불신자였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왔는데 나를 전도해준 전도자가 있습니다. 그들이 스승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주보 칼럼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나신교에서의 탈출. 집에 가서 보세요. 지금은 제목만 보시고. 여러분, 지난주 주보하고 오늘 주보하고 부부가 쓴 겁니다. 새가족반에 참석하고 쓰신 거예요. 주일 새가족반에. 근데 이분들은요, 완전 불신자였어요. 이 칼럼을 쓰신 분은 말이죠, 인생의 삶의 의미를 몰랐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신실하신 손집사님 부부라고 계세요. 그분들이 관계를 맺으면서 이분들을 전도해가지고 교회 왔는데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지금 일가족이 다 나오고 있어요. 뭡니까? 전도자가 스승이에요. 전도자가. 우리 교회는 참으로 이런 좋은 전도자들이 많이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수 없이 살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친절하게 하고 교제를 나누고 식사를 나누면서 아, 나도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하면서 전도해가지고 데리고 나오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기 때문에 이분들이 스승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선신자가 스승입니다. 선신자, 이런 말은 없어요. 그냥 제가 만든 조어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먼저 믿은 신자가 스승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전도받은 사람은요, 먼저 믿는 사람들을 가만히 주의해서 봅니다. 아, 어떤 분은요, 칭찬을 듣고 사랑을 받고 인정받고 잘 섬기는 분이 있어요. 어우, 나도 저 집사님처럼 저렇게 신앙생활 잘해야지. 어느 집사님은요, 예배 시간에 계속 졸고 주무시고 자요. 나도 저분처럼 졸고 주무시고 자야지. 그렇게 되겠어요? 어떤 분들은 정말 덕이 되고 모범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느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줄 아세요? 목사님, 저는요, 어느 집사님처럼 저도 신앙생활하고 싶어요. 그 집사님이 제 신앙생활의 모델이에요. 그 말을 들을 때 가장 행복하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믿은 우리들이 뒤에 따라오는 후신자들에게 전 스승이 되어서 나도 집사님처럼 신앙생활하고 싶어요.
집사님처럼 살고 싶어요. 이렇게 도전을 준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좋은 스승이 되지 않겠습니까?